제가 보기에는 역대 정권주의 권력형 부패, 대통령 재임 중에 장관이나 무슨 대통령 주변의 국회의원들이 권력을 등에 업고 부패나 비리를 저지르는 것이 가장 없는 그런 점에서 대통령 재임 중에 가장 깨끗한 정권이 이명박 정권이다 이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대표 혹시 최근에 이명박 전 대통령 만나보셨어요?
최근에는 뭐 못 봤는데요.
아, 그래요? 혹시 그 문재인 정부의 적폐 청산 작업과 관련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혹시 얘기 나눠보셨어요?
뭐 그 직접 이야기를 나눈 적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페이스북을 통해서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예.
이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결국 성공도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예.
어떻게 읽으세요, 대표님?
그 뭐 입장이라기보다가 그냥 단상인데, 그건 제가 보기에도 지금 이게 적폐청산, 이거는 적폐를 생산하는 거지 청산하는 게 아니죠.
네. 네. 아, 생산하는 거다?
아니, 적폐를 있는 적폐도 지금 이렇게 하다 뭐 놓치게 생겼잖아요.
예. 네.
이명박 대통령이 핵심 내가 아닙니까? 여러 가지 뭐 국정원 문제고 뭐 블랙리스트고 뭐 청와대 문건에 나왔는데 그걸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거나 보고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네.
이거 하나 아닙니까 지금?
네.
딱 지금 그거잖아요. 이제 조사를 해봤자 이제 지시를 했거나 보고를 받았는지는 드러나겠지만은 지금까지는 지시했거나 보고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네네.
요거 하나 갖고 지금 이명박 대통령 잡아넣으라는 것 아닙니까 지금?
네.
이게 지금 민주당 일부 의원들이 하는 것을 그 뭐 행태를 보면요. 이건 꼭 뭐 6.25 직후에 완장부대 설치듯이 하는 거지. 아니, 대통령이 했다.
네.
이거 이렇게 지시를 했다. 이렇게 보고를 받았다.
네.
이게 딱 떨어져야 그때 대통령을 잡아가라 그러든지 하지. 막연한 가능성 갖고 잡아가라고 연일 지금 온갖 소리 다 하는 것 아닙니까?
예. 그럼 대표님.
이건 적폐청산이 아니죠.
네. 좀 나눠서 그럼 제가 좀 질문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뭐 국정원의 블랙리스트니 문건이 여러 가지 사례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오늘 또 더불어민주당 그 적폐청산 특위 같은 경우는 이명박 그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문건이라고 하면서 또 공개한 내용도 있고요. 자, 이런 여러 가지 개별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 것, 그러면 그 개별 사례들이 그 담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을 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 그 문제점은 문제점대로 조사를 해서 위법이 되거나 불법이 있으면 처벌하는 거죠.
네. 네.
그건 뭐 그 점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예.
그런데 그 문제를 전부 대통령인데 연관시켜갖고 지금 민주당 하는 짓은 대통령 잡아라는 것 아닙니까?
예.
이명박이 잡아가라 이 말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안 된다. 내 말은 뭐 어긋나는 것이 있거나 구체적으로 정말 드러나거나 하면 뭐 잡아가든지 뭐 조사를 하든지 좋은데 지금은 청와대 문건 나왔다 해서 오늘 좋습니다.
자, 예. 네.
그 청와대 문건이 이명박 대통령이 선거에 개입했다는 증거가 됩니까?
자,
그 청와대 문건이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다는 증거가 됩니까?
대표님, 그건 좀 이따 다시 여쭤보고요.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쭤보겠는데요.
아, 그런데 민주당 지금 잡아가라는 것 아닙니까?
근데 민주당 어떤 의원이 그렇게 직접적으로 잡아가라는 얘기를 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아이고, 뭐, 민주당 의원들 들어보세요. 뭐, 타겟은 이명박이다. 모든 관역은 이명박을 향한다.
네.
입만 열면 그런 이야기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언론에 맨날 나오는 게.
알겠습니다. 네.
그거 완전 완장부대 설치는 거죠.
<laughs> 자, 그러면, 예.
그러면 이건 적폐청산이 아니라 있는 적폐도 이러다가 놓치게 생겼다고.
알겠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요점만 확인하고 다음 질문 들어가겠는데요.
예, 예, 그럽시다. 예, 예.
지금 개별 사례가 상당히 지금 사안이 좀 악성이다, 심각하다 이런 평가가 있는데 세간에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그건 좋아요. 그거는 저도 언론을 보잖아요.
네.
그런 문건이 나왔다면 그건 조사해야죠.
네.
그거는 권력을 비호하에 있거나 권력을 등에 업고 했거나 그런 것들을 만들었다면 그건 잘못된 거죠.
네.
그건 이제 조사를 하면 되는 건데 내 말은 그걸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다는 자료가 있냐 이거예요.
네. 네.
지금까지 나온 게. 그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거나 보고를 받고 그걸 엄호했다는 것이 나왔냐 이 말이죠.
네네.
내 말은.
그거는 이제 조사를 해봐야 하는 거죠, 대표님 사실.
아, 그러니까 조사해봐야 아는 건데 그걸 조사도 해보지 않고 모든 화살은 이명박을 향한다.
네.
연일 이명박 잡아가라. 이명박 수사해야 된다. 이것 아닙니까 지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대표님의 말씀은 이제 원칙론적으로 맞는 말씀이신데, 그러면 그 원칙론적으로 맞는 이야기가 동일하게, 자, 그러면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야 이제 판단을 내리고 어떤 조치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러면 이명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도 조사 결과를 기다리면 되는 것이지, 뭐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또 입장 내놓을 이유도 없잖아요.
아니, 조사를 해봐야죠. 아니,
그렇게 보면.
조사 결과를 지켜보기 이전에 이미 여당이나 여권에서는 이명박을 타겟으로 해서 지금 이명박을 잡아가야 마치 적폐가 청산되는 것처럼 지금 모두 원수가 뜯다는 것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으로 볼 때도 이건 뭐 조사도 안 해보고 이미 사람을 인민재판하듯이 하는 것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본인으로서는 황당하죠. 아니, 조사를 해서 잘못이 나와서 그때 잡아가든지 하는 거는 좋다 이거예요.
네. 예.
아니, 일국의 대통령이 조사도 안 해보고 막연한 가능성만 갖고 그렇게 한다면 당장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좋다.
네.
노무현 대통령도 조사해보자. 그때도 가능성이 있다.
네.
김대중 대통령도 조사해보자. 이렇게 또 물고 늘어질 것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그게 옳은 거는 아니지만은 일이 그렇게 커질 수가 있다 이거예요.
네. 대표님, 그럼 이 점을 한번 여쭤볼게요. 자, 그 이제 그 개별 사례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조사를 할 수도 있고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예. 아, 조사해야죠. 그런 게 나왔으면.
그러면, 네. 자, 그러면 그 대표님 그 누구보다도 이명박 전 대통령을 잘 아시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불거져 있는 개별 사례 하나하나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시 대통령 재임 시절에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진행이 됐을 거다 이렇게 믿으세요?
잘 알죠. 예. 저는 사안 하나를 봤는데 그 사안들이 다 그게 뭐 그야말로 대통령이 지시했거나 보고받거나 할 사안은 아닙니다.
네.
내가 볼 때는 누가 대통령 어떤 연예인 뭐 출연시키지 마라, 어떤 무슨 시장 뭐 뒷조사해봐라, 이런 걸 대통령이 하겠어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런데 그러면 자, 지금 불거진 개별 사례를 보면은 좀 공통점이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질서에 반하는 그런 그 행위들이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예? 나는 사안이 그러니까 반민주적이거나
그런데 대표님 잠깐만 질문 좀 마저 할게요.
예,
자, 그런 사례가 여러 기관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나타났다면 사법적 책임은 몰라도 이명박 당시 대통령이 포괄적이고 정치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 아이, 포괄적이고 정치적인 책임은 조사가 끝나고 그 모든 것이 위법이 드러나면 아, 내 재임 중에 이런 것이 있었다고 하는 거는 유감스럽다, 잘못됐다든지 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요.
네. 그렇죠. 예. 네. 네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예 이명박을 타겟을 세워놓고 이명박을 잡아가야 해결이 되는 것처럼 몰고 가는 것 아닙니까?
<laughs> 네. 근데
그러니 그런 것이 내가 잘못됐다 이런 이야기예요.
알겠습니다. 저는 근데 앞서 이제 그 최근에 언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나셨는지를 여쭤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이제 지금 대표님 말씀대로 이명박 전 대통령 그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가정을 하죠.
그 개별 사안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예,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러이러한 뭐 문건 이런 걸 통해서 속속 나오고 있는데, 그럼 이명박 전 대통령도 충격을 받았던지, 나도 모르는 사이 이런 일을 했단 말이야 라는 어떤 반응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아니, 그게 제가 보기에도 내 문건 하나하나를 유심히 나는 뭐 언론에 나오는 것밖에 못 보잖아요.
네. 네.
우리가 뭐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게 누구 말을 듣는 것도 아니고 문건 나오는 거 하나하나를 내가 유심히 그야말로 자구 하나까지 내가 다 지켜보는데 그 문건은 대통령으로 봤을 때는 황당한 거지.
네. 네.
그 문건이 황당한 게 아니고 그걸 대통령과 결부시키는 것이 황당한 내용들이다 이거죠.
네. 아니, 근데 그런데 그 지금 대표님의 기본 판단에 따르면 이명박 대통령의 그 부하들이 내지 지시를 받는 사람들이 이명박 대통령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명박 대통령을 기망을 하면서 자유민주주의에 반하는 그런 행동을 한 것 아닙니까?
황당한 문건이죠. 예.
그거는 이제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만은 어떤 것이 반민주적이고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질서를 흐트리는 그 행위를 한 건지 그거는 이제 조사를 해갖고 위법 처리가 보면 알지만은 내가 지금 상당히 불쾌하고 분노하는 거는 사실이 적시가 되고 확인되기도 전에 마치 이명박 정권을 대표인 이명박 대통령을 잡아가야만이 그 사람을 사법 처리해야만이 적폐가 청산되는 것처럼 몰고 가는 것들이 잘못됐다 이 말이에요, 내 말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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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네. 그렇죠. 그거는 이제 그 조사 마지막 단계겠죠.
그리고
그거는. 예.
제가 볼 때는요, 예를 이명박 정권의 적폐를 청산하려면 박근혜 정권 4년 내내 이명박 정권 잡아가려고 사자방이다.
네.
그 사자방 있지 않습니까?
네네.
4대강 자원외교 방산비리 4년 내내 뒤졌는데도 비리 하나 못 밝혀냈잖아요.
네네. 예. 음.
적어도 이명박 대통령을 적폐로 몰고 청산하려면 그런 부패나 비리가 나와서 기업으로부터 돈을 왕창 받았다든지, 무슨 4대강 하면서 돈을 왕창 먹었다든지, 자원외교나 방산비리 하면서 돈을 왕창 대통령이 직접 먹었다든지, 대통령 측근에 있는 사람이 받아갔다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야 이게 적폐죠.
예. 음.
권력을 이용한 적폐죠. 지금 그런 건 하나도 없이 문건만 갖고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대표님. 대표님, 그러면 제가 다시 한 번만 그 질문 드리겠는데 조금 전에 어떤 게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인지 잘 모르겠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최근에 불거진 국정원의 블랙리스트에 올라갔던 82명의 연예인, 이 가운데는 거의 생계가 끊기다시피 했던 연예인도 있는데 결국은 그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이런 일을 당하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찍혀가지고 탄압을 받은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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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게 잘못된 거죠. 그런 거는 조사를, 나는 그건 옹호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네. 네.
나도 맨날 블랙리스트 때 정권 때마다, 올라갔던 사람이니까, 나도 권력의 불이익을 가장 대표적으로 받았던 사람이니까, 나는 그걸 옹호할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어요.
네네. 네. 음.
그러나 그런 문건들이 대통령이 지시해서 대통령이 보고받아서 이루어졌다라고 몰고 가는 거는 조사도 하기 전에 옳지 않다 이거죠.
네. 네.
그리고 이럴 수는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국정원 직원들이 옛날 안기부 버릇이 남아갖고 야 이건 뭐 누구누구 삐딱하니까 저게 뭐 좌경사사 있으니까 뭐 좀 조사하고 손 좀 봐야 돼.
음. 예.
이런 짓들은 할 수가 있죠. 자기네들끼리.
예.
그건 아주 잘못됐고 그런 행태를 뿌리 뽑는 건 난 그건 뭐 100% 오케이 좋아요.
음.
좋은데 그런 사안들을 전부 대통령과 결부시켜서 대통령 잡아가라고 몰고 가는 현재 이 행태는 옳지 않고 제가 뭐 이명박 정부의 뭐 장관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역대 정권주의 권력형 부패, 대통령 재임 중에 장관이나 무슨 대통령 주변의 국회의원들이 권력을 등에 업고 부패나 비리를 저지르는 것이 가장 없는 그런 점에서 대통령 재임 중에 가장 깨끗한 정권이 이명박 정권이다 이겁니다.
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요거만 좀 여쭤볼게요.
부패 면에서는.
오늘 더불어민주당이 공개한 그 문건 내용 혹시 보셨죠?
예. 예, 이제 언론에 봤어요.
왜 뭐 이명박 청와대에서 뭐 박형준, 정진석 이런 사람들의 선거 지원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는 문건인데요.
<laughs>
이 문건의 진위는 어떻게 파악을 하세요?
그 문건이 어떻게 해서 나온지 뭐 어떻게 생산된지는 모르겠는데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이 비서관들은 행정관들이 자기네들이 출마를 하려면 다 우리가 출마해갖고 대통령 뭐 또 도와주고 뭐 해줘야 되지 않겠냐 자기네들끼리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음. 네.
그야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청와대 비서관들이 야 우리 국회의원 출마해갖고 당선돼갖고 대통령 도와야 안 되겠냐 이런 소리야 상식적으로 하지요. 근데 그런 문건들이
아니 근데 이게 술 먹으면서 그냥 한마디 한 게 아니라 문건으로 작성이 된 거잖아요.
글쎄 그런 문건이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예.
내 말은 그런 문건이 나올 수 있는데 그 문건을 대통령이 지시했다는 증거가 있냐 이거예요.
근데 그러면 그 문건의 용도가 뭐예요, 그러면? 예, 예.
그 문건을 이명박 대통령이 선거 개입을 했다는 증거가 되느냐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지금 그 이제
그런데 이명박을 잡아가라고 떠드는 거는 이거는 적폐를 생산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예.
내 말은.
알겠습니다. 자, 대표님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예.
지금 대표님 말씀의 일관성을 가지고 제가 그럼 이렇게 그 확인차 그러니까 그 이명박을 잡아가라는 얘기는 부당하다라는 말씀이신데 근데 이거는 가능한 거죠.
예. 예, 예.
이명박을 조사하라는 얘기는 성립되는 거죠, 대표님.
아니, 조사하라는 소리를 안 해도 검찰이 조사하다 보면 조사하라는 걸 일반인들이 이야기하는 것하고 청와대나 여당 사람들이 조사하라고 하는 것하고 검찰이 압력받는 게 다르죠.
네. 네. 음. 음. 네.
여당 국회의원들이 입만 열면 이명박이 조사가 잡아가라 그러면 검찰도 여당 눈치 보죠.
아무튼 검찰이 조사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검찰이. 그러니까 검찰이 원세훈을 조사하든 지금 뭐 국정원 사람들 잡아갔잖아요.
네. 네네.
누굴 조사하던 과정에서 이명박 대통령 연결고리가 나오면 당연히 조사하는 거죠. 그걸 누가 조사를 못하게 누가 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 점까지만 예, 확인을 하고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해요.
그래 제가 보기에는 역대 정권주의 권력형 부패, 대통령 재임 중에 장관이나 무슨 대통령 주변의 국회의원들이 권력을 등에 업고 부패나 비리를 저지르는 것이 가장 없는 그런 점에서 대통령 재임 중에 가장 깨끗한 정권이 이명박 정권이다 이겁니다.
알겠습니다. 대표 혹시 최근에 이명박 전 대통령 만나보셨어요?
최근에는 뭐 못 봤는데요.
아, 그래요? 혹시 그 문재인 정부의 적폐 청산 작업과 관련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 혹시 얘기 나눠보셨어요?
뭐, 그 직접 이야기를 나눈 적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페이스북을 통해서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예.
이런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뿐 아니라 결국 성공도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예.
어떻게 읽으세요, 대표님?
그 뭐, 입장이라기보다가 그냥 단상인데, 그건 제가 보기에도 지금 이게 적폐청산, 이거는 적폐를 생산하는 거지 청산하는 게 아니죠.
네. 네. 아, 생산하는 거다?
아니, 적폐를 있는 적폐도 지금 이렇게 하다 뭐 놓치게 생겼잖아요.
예. 네.
조사도 해보지 않고 모든 화살은 이명박을 향한다. 연일 이명박 잡아가라. 이명박 수사해야 된다. 이것 아닙니까 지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대표님의 말씀은 이제 원칙론적으로 맞는 말씀이신데, 그러면 그 원칙론적으로 맞는 이야기가 동일하게, 자, 그러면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야 이제 판단을 내리고 어떤 조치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러면 이명박 전 대통령 입장에서도 조사 결과를 기다리면 되는 것이지, 뭐 퇴행적 시도는 국익을 해칠 것이다.
아니, 조사를 해봐야죠.
이런 식으로 또 입장 내놓을 이유도 없잖아요.
아니,
그렇게 보면.
조사 결과를 지켜보기 이전에 이미 여당이나 여권에서는 이명박을 타겟으로 해서 지금 이명박을 잡아가야 마치 적폐가 청산되는 것처럼 지금 모두 원수가 뜻하는 것 아닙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으로 볼 때도 이건 뭐 조사도 안 해보고 이미 사람을 인민재판 하듯이 하는 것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본인으로서는 황당하죠. 아니, 조사를 해서 잘못이 나와서 그때 잡아가든지 하는 거는 좋다 이거예요.
네. 예.
아니, 일국의 대통령이 조사도 안 해보고 막연한 가능성만 갖고 그렇게 한다면 당장 이명박 대통령이 핵심 내가 아닙니까?
네.
여러 가지 뭐 국정원 문제고 뭐 블랙리스트고 뭐 청와대 문건에 나왔는데 그걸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거나 보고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네.
이거 하나 아닙니까 지금?
네.
딱 지금 그거잖아요. 이제 조사를 해봤자 이제 지시를 했거나 보고를 받았는지는 드러나겠지만은 지금까지는 지시했거나 보고받았을 가능성이 있다.
네네.
요거 하나 갖고 지금 이명박 대통령 잡아넣으라는 것 아닙니까 지금?
네.
이게 지금 민주당 일부 의원들이 하는 것을 행태를 보면요. 이건 꼭 뭐 6.25 직후에 완장부대 설치듯이 하는 거지. 아니, 대통령이 했다.
네.
이거 이렇게 지시를 했다. 이렇게 보고를 받았다.
네.
이게 딱 떨어져야 그때 대통령을 잡아가라 그러든지 하지. 막연한 가능성 갖고 잡아가라고 연일 지금 온갖 소리 다 하는 것 아닙니까?
예. 그럼 대표님, 네, 좀 나눠서 그럼 제가 좀 질문을 드릴게요.
이건 적폐청산이 아니죠.
일단 첫 번째, 뭐 국정원의 블랙리스트니 문건이 여러 가지 사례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오늘 또 더불어민주당 그 적폐청산 특위 같은 경우는 이명박 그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문건이라고 하면서 또 공개한 내용도 있고요. 자, 이런 여러 가지 개별 사례들이 나오고 있는 것, 그러면 그 개별 사례들이 그 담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을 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 그 문제점은 문제점대로 조사를 해서 위법이 되거나 불법이 있으면 처벌하는 거죠.
네. 네.
그건 뭐 그 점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예.
그런데 그 문제를 전부 대통령인데 연관시켜 갖고 지금 민주당 하는 짓은 대통령 잡아라는 것 아닙니까?
예.
이명박이 잡아가라 이 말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안 된다. 내 말은 뭐 어긋나는 것이 있거나 구체적으로 정황이 드러나거나 하면 뭐 잡아가든지 뭐 조사를 하든지 좋은데 지금은 청와대 문건 나왔다 해서 오늘 좋습니다.
자. 예. 네.
그 청와대 문건이 이명박 대통령이 선거에 개입했다는 증거가 됩니까?
자,
그 청와대 문건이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다는 증거가 됩니까?
대표님, 그건 좀 이따 다시 여쭤보고요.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쭤보겠는데요.
아, 그런데 민주당 지금 잡아가라는 것 아닙니까?
근데 민주당 어떤 의원이 그렇게 직접적으로 잡아가라는 얘기를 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아이고, 뭐 민주당 의원들 들어보세요. 뭐 타겟은 이명박이다. 모든 관역은 이명박을 향한다.
네.
입만 열면 그런 이야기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언론에 맨날 나오는 게.
알겠습니다. 네.
그거 완전 완장부대 설치는 거죠.
<laughs> 자, 그러면, 예.
그러면 이건 적폐청산이 아니라 있는 적폐도 이러다가 놓치게 생겼다고.
알겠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요점만 확인하고 다음 질문 들어가겠는데요.
예, 예, 그럽시다. 예, 예.
지금 개별 사례가 상당히 지금 사안이 좀 악성이다, 심각하다 이런 평가가 있는데 세간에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그건 좋아요. 그거는 저도 언론을 보잖아요.
네.
그런 문건이 나왔다면 그건 조사해야죠.
네.
그거는 권력을 비호하에 있거나 권력을 등에 업고 했거나 그런 것들을 만들었다면 그건 잘못된 거죠.
네.
그건 이제 조사를 하면 되는 건데 내 말은 그걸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다는 자료가 있냐 이거예요.
네. 네.
지금까지 나온 게. 그 이명박 대통령이 지시했거나 보고를 받고 그걸 엄호했다는 것이 나왔냐 이 말이죠.
네네.
내 말은.
그거는 이제 조사를 해봐야 하는 거죠, 대표님, 사실.
아, 그러니까 조사해봐야 아는 건데 그걸
네.